안녕하세요. 시댁과 영끄는 30대 여성이에요. 남편과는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만났습니다. 일단 제가 결혼정보회사를 이용했던 건 사실 어디서 남자를 만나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대학 졸업 후 일만 하다 보니 순식간에 30은 넘었지 시간 낭비는 하기 싫지. 그러다 주변 언니들의 추천으로 결혼정보회사에 등록을 하게 됐어요. 회사를 통해서 만나서인지 남편 조건 자체가 무난했어요. 외모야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둘 다 모난 구석 없었고 동종업계에서 종사하다 보니 수입도 비슷했습니다. 저희는 만남을 시작했고 1년이 채 되지 않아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양가 부모님들 다 노후 준비도 되어 있었고 크게 걱정할 거는 없는 분위기였어요. 상견례 분위기도 괜찮았고요. 그런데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머님이 저를 따로 불러 혹시 반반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갑작스러운 어머님의 말씀에 당황한 저에게 어머님께선 장남인 아주버님이 아직 미혼이라 그렇다며 사실 남편에게는 6살 많은 형이 있었는데 미혼이었거든요. 원래 시댁에서는 어떻게든 아들 둘을 순서대로 결혼시키려고 했다는데 뭐 아무튼 어머님 말씀이 차남을 장남보다 먼저 장가 보내는데 돈까지 해주는 걸 알면 장남인 아주버님이 속상해할 것 같다나요? 좀 황당했지만 한편으로는 이참에 받지 말까 그런 생각도 들긴 했어요. 솔직히 시부모님이 지원해 주신다는 5천만 원이 크다면 큰 돈이긴 하지만 주변에 시댁 도움받고 결혼했다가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케이스를 제법 봐서 그런지 깔끔하게 안 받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싶더라고요. 결국 양쪽 부모님의 도움 없이 저희 둘만의 힘으로 신혼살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양쪽 부모님께 할 도리는 하고 살았어요. 맞벌이를 하다 보니 첫 해를 지난 후에는 대부분 용돈을 드리거나 외식을 하는 편이긴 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잘해드리려고 했어요. 이후로 어느 다른 부부들처럼 별거 아닌 이유로 속상하고 서운한 적도 있었지만 또 별거 아닌 이유로 즐거워하며 그렇게 부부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아주버님이 장가를 가면서 생각지도 못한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아주버님께서는 당신보다 10살 어린, 저보다도 어린 여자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게 화근이었을까요? 솔직히 4살이나 어린 형님을 대하는 게 편한 건 아니었지만 적당한 거리 유지하고 예의만 잘 지키면 적어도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했지요. 하지만 형님이라는 이 여자가 저를 상대로 말 같지도 않은 기싸움을 시작하더라고요.
뭐 저도 당하고만 사는 성격은 아니라서 매번 형님의 신경전에 놀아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말이 나온 김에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형님이 들어오고서 처음 맞는 아버님의 생신이었어요. 형님이 들어오기 전에는 첫 해에만 제가 집에서 챙겨드렸고 이후로는 계속 외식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형님이 들어온 이후로는 아무리 그래도 집에 며느리가 둘이나 있는데 어떻게 시부모님 생신을 바깥 음식으로 때우냐며 앞으로는 무조건 집에서 챙겨드리자는 겁니다. 그것도 생신 당일에 말이지요. 저는 직장을 다니고 있었으니 그건 어려울 것 같다고 했고 그러자 형님이 저더러 돈을 내랍니다. 제가 재료비를 대면 자기가 장봐서 상을 차리겠다고요. 내키진 않았지만 무조건 싫다 하기도 뭐했고 어쨌든 저도 시집온 첫 해에는 직접 상을 차렸으니 형님 말대로 할까 싶더라고요. 그렇게 아버님 생신 당일이었습니다. 다시 볼 일도 없을 것 같으니 까놓고 이야기할게요. 제가 50만 원이나 보내줬는데 그 돈은 다 어디로 갔는지 상 위에는 뭐 하나 막말로 찍어 먹을 게 없더라고요. 미역국도 소고기를 넣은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고 반찬도 이건 뭐 새로 한 건지 먹던 걸 꺼내놓은 건지 그렇다고 좋은 날 식구들 앞에 놓고 반찬 타박을 하기도 그렇고 돈 어디다 썼냐 따져묻기도 그래서 혼자 짜증을 삭혔지 뭐라 하진 않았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차려진 생일상을 보시더니 형님더러 고생이 많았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솔직히 제가 형님이라면 아니라고 그래도 동서가 돈도 보태고 했다 뭐 이 정도는 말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형님이 한다는 소리가 돈도 많이 들고 고생도 많이 했다며 한마디로 자기 혼자 다 했다는 식인 거예요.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동서는 바깥 일하느라 바쁘잖아요. 이런 건 맏며느리인 제가 챙겨야죠. 그러대요. 그것도 좋게 들리진 않았는데 뒤에다가 한다는 소리가 사실 마음만 있으면 못할 게 어디 있냐고요? 저도 사람인데 돈은 돈대로 썼는데 알아주는 사람은 하나 없으니 기분이 좋았겠어요? 솔직히 순진한 내가 당했구나. 형님이 보통 약은 게 아니네. 그렇게 깨달음만 얻었지요 뭐. 그 50만 원을 형님한테 줄 게 아니라 시부모님한테 따로 드렸어야 하는데. 그런데 더 어이가 없었던 건 이윽고 가족들의 식사가 끝나자 형님이 상 치울 생각도 안 하고 시부모님하고 같이 거실로 쪼르르 나가더라고요. 딱 분위기가 보아하니 저더러 치우라는 거였지요. 저는 손도 까딱 안 하고 그 뒤를 따라 거실로 왔습니다. 그리고는 저도 TV도 보고 시부모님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다가 다음날 출근 때문에 먼저 남편하고 집에 왔어요.
집에 도착해서 씻고 잘 준비를 하고 있는데 형님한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대뜸 설거지를 안 하고 가는 게 어딨냐고 묻더라고요. 그거 제가 해야 되는 거였냐고 물으니 자기가 차리지 않았냐고 그러면 정리는 제가 하는 게 매너 아니냐입니다. 형님이 먼저 나서서 아버님 생일잔치 준비하신 거 아니냐고, 저는 형님 집에 초대받아간 손님이었고 제가 남의 집에서 설거지까지 해야 되는 줄은 몰랐다고 대꾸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돈 들인 걸로 충분히 제 몫은 한 거 아니냐고 한마디 했지요. 그러자 자기도 더는 할 말이 없는지 내가 할 일 네가 할 일 따지고 그러는 거 아니랍니다. 그리고선 그렇게 따지고 사는 거 피곤하지도 않냐고 비아냥거리길래 그렇지 않아도 지금 너무 피곤해서 자야겠다고 쏘아붙이곤 그대로 전화 끊어버렸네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형님뿐만 아니라 시부모님과도 틀어지게 된 건 이 때문이 아니에요. 시부모님의 결혼 기념일이 그리고 어머님이 보여주신 태도가 저로 하여금 두 손 두 발 다 들게 만들었지요. 지난 시부모님의 결혼기념일은 시부모님 두 분이 결혼하신 지 40주년이 되던 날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두 분을 제주도 여행이라도 보내드릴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하루는 아주버님과 형님이 먼저 여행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저희 부부, 자기네 부부, 그리고 시부모님 6명이서 다 같이 제주도에 가자고요. 전 솔직히 조금도 내키지 않았지요. 일정부터가 일단 3박 4일짜리 여행을 평일에 가자고, 그래야 값이 싸다고요. 누가 그거 모르나요? 하지만 무직이던 아주버님네와 달리 직장을 다니던 저나 남편은 그렇게 휴가를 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둘 다 곧 연봉 협상 시즌인데 괜히 눈에 띄는 짓은 하지 말자는 생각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주버님네랑은 정말 실오라기 하나조차 얽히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던지라 결국 저희는 못 간다고 했습니다. 가더라도 나중에 저희가 두 분을 모시고 따로 움직일 테니 이번엔 넷이서 가라고 했지요. 그러자 형님이 그래도 저희가 시부모님 여행 경비는 부담해야 하는 거 아니냐입니다. 자기네가 가이드처럼 여기저기 모시고 다니고 고생은 다 할 거니까 저희가 경비를 담당하는 게 공평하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저희는 저희가 따로 모시고 갈 거니까 경비가 걱정이면 시부모님 모시고 여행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가까운 데서 시부모님 모시고 식사나 하는 게 어떻겠냐고요. 그러자 이 정신 나간 형님이 시부모님을 상대로 아주 말장난을 쳤더라고요. 그걸 알게 된 건 이틀 뒤인가 어머님께서 전화를 해오셨는데 저더러 그러는 거 아니라며 다짜고짜 크게 화를 내셨거든요. 영문도 모르고 처음부터 욕을 먹던 제가 왜 이러시냐고 이유라도 말씀해달라니까 제가 형님더러 시부모님을 모시고 여행은 무슨 여행이냐며 오버하지 말고 가까운 데서 밥이나 먹으라고 그랬답니다.
형님이 어머님께 자기는 아버님 어머님 나이 드시기 전에 좀 더 좋은 곳에 모시고 가고 싶고 좀 더 맛있는 거 드시게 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건데 제가 돈 아깝게 뭘 그러냐고 그랬다는 거예요. 듣고 있는데 어이가 없는 걸 넘어서 환장하겠더군요. 저는 어머님께 어떻게 된 일인지 형님과 나눈 대화를 들려드렸습니다. 한참을 듣고 계시던 어머님께서도 어느 정도 화가 누그러지신 듯 했고요. 하지만 대화가 통하니 다행이라고 한숨 돌리고 있는데 어머님이 대뜸 하시는 말씀이 정말 어이가 없대요. 어머님께선 큰애가 얼마나 효도를 하고 싶으면 그랬겠냐입니다. 자기도 잘하고 싶은데 주머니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그런가 보다며 잘 버는 저더러 이해를 하래요. 나이는 제가 많으니 어른으로서 나이 어린 형님을 잘 이해해 주라나요? 그러면서 저희 부부랑은 여행 간 셈 칠 테니 그냥 형님이 해달라는 대로 돈을 주랍니다. 저는 그런 어머님께 싫다고 했어요. 제가 무슨 물주도 아니고 형님 뒤에서 돈만 대고 그러는 거 싫다고요. 효도고 뭐고 자기 분수껏 하는 거지. 그리고 서운한 마음에 어머님도 그러시는 거 아니라고 처음으로 대들었네요. 최소한 잘잘못은 가려주시고 누구 하나 억울하지 않게 말씀하실 거 아니면 차라리 모른 척 하시지 그랬냐니까? 어머님이 대뜸 저더러 웃기답니다. 큰애 무시하는 것도 부족해서 이제 시애미까지 가르치려 드냐고 저 하나 때문에 집안꼴이 엉망이라고 그러시대요. 급기야 저더러 이런 식으로 나올 거면 당신하고 영끈 찹니다. 며느리는 당신한테 잘하는 며느리 하나만 있으면 된다면서 저 같은 건 됐다나요. 그날 밤 퇴근한 남편에게 저는 이혼하자 했습니다. 남편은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며 짜증을 냈고 저는 담담하게 어머님과 있었던 일을 들려주었어요. 남편은 설마설마 하면서도 꽤나 충격을 받은 얼굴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이런 소리나 듣자고 결혼한 거 아니라고 이 집에 미련 없다 했지요. 그런데 남편이 저를 잡더라고요. 그동안 늘 중간에서 뜨뜻미지근한 반응을 보이던 사람이라 솔직히 기대 같은 건 없었는데 자기가 봐도 어머님이 도를 지나치셨다면서 자기는 자기 가정을 지킬 거랍니다. 앞으로 시댁과 일절 교류 없이 살 것이니 자기를 믿고 이혼 소리는 하지 말아달라대요. 그 말을 하는 남편의 눈빛이 얼마나 절실하던지 믿어주기로 했지요. 그런데 한두 달쯤 지났을까요? 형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받을까 말까 하다가 안 받았더니 장문의 문자를 남겨뒀더라고요. 아주버님이 뭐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사기를 당했다나 그러면서 돈 좀 빌려달랍니다. 금방 갚겠다고 도와달래요. 그냥 무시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루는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현관 앞에 형님이랑 어머님이 와 있더라고요. 집 안으로 들이긴 싫어서 집 앞 카페로 데리고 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때 그 돈 이야기를 또 하대요. 저는 할 말 없다고 했어요. 남편하고 따로 이야기 해보던지 하시라고요. 그리고 커피값은 내주고 왔네요. 며칠 뒤 남편이 묻지도 않았는데 어머님 만난 이야기를 하더니 안 도와드렸답니다. 솔직히 시부모님 두 분 중 한 분이 아픈 것도 아니고 또 아주버님 일이라는 게 짜증나더래요. 자기도 언제까지 거기 수발 들어주며 살 수는 없다며 남편이 단호한 태도를 보여주니 솔직히 안심이 되더라니까요. 앞으로도 남편이 잘 행동하리라 믿고 살아도 될 것 같아요.